안녕하세요, 주사운드입니다. 오늘은 강남영상미디어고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이 필드 레코더 타스캠 디알 육십 마크 투 설정 방법 및 촬영할 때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타스캠을 설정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전원 연결하기입니다. 이 보조 배터리를 blimp 세트 안에 동봉이 되어 있는 이 유에스비 미니 P라인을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 타스캠의 우측에 보시면 에스디카드 삽입부 아래에 유에스비 미니 P라인 단자가 있습니다. 이 라인에 유에스비 미니 P라인을 연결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었는데요. 이제 여기 있는 전원 버튼을 꾹 눌러서 전원을 켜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 First Power로 할 건지 Storage로 할 건지 설정창이 뜹니다. 유에스비 미니 P라인을 사용한 전원의 경우 First Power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게 마우스 같은 역할인데 이걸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디스플레이에 주황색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들어옵니다. 자, 다음으로 해야 할 것은 에스디카드 삽입입니다. 여기 유에스비 미니 P라인 단자 위에 보시면 에스디카드 삽입부가 있습니다. 여기에 에스디카드를 삽입합니다. 그럼 여기 포맷 에러가 뜨는데요. 이건 가볍게 무시하시고 그냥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에스디카드 안에 정보들을 정리해 줍니다. 이제부터가 설정인데요. 여기 메뉴에 들어가셔서 쭉 내리다 보면 Others가 있습니다. 이 Others에 들어가셔서 여기 아래 쭉 내리다 보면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들어가시면 아래로 제일 쭉 내리면 여기 포맷 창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Quick Format, Erase Format이 있는데 둘 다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포맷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포맷이 완료됐다면 이제 날짜 설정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날짜 설정은 여기 Others 창, 이 메뉴를 또 누르면 전의 창으로 돌아가는데요. 이 전의 창으로 위에 올려서 Date Time으로 바꿉니다. 오늘의 실제 날짜인 십이월 육일, 십이월 육일로 설정하시고 시간은 딱히 상관이 없습니다. 완료되었다면 클릭하시고 다음은 file name을 정리해야 합니다. 여기 file name을 보시면 type, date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리시면 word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날짜로 할지 아니면 단어로 할지를 설정할 수 있는 건데 타스캠의 파일 이름은 단어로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count init입니다. 이 count init은 지금까지 썼던 번호들을 다 포맷하고 일부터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count init을 설정해 줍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육 일 공공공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사운드에 대한 세팅인데요. 여기 rec mode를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모노로 할 건지 스테레오로 할 건지 혹은 dual mono, dual stereo, 포 채널 이렇게 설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영화나 영상에서 현장 녹음을 할 경우에는 주로 모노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기 때문에 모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일 번 단자에다가 마이크를 일 번 단자에다가 연결할 거기 때문에 채널 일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다 확인하셨다면 이제 input 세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nput 세팅을 들어가시면 gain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gain은 이제 이 소리를 얼마나 크게 할 것인가인데 주로 촬영을 할 때는 mid로 해놓는 편이 가장 좋습니다. 자, mid로 해놓으셨다면 아래는 굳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다음 rec 세팅입니다. Rec 세팅에 들어가시면 여기 포맷을 확인할 수 있는데 주로 전문가들 그리고 현직에서 뛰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포맷인 웨이브 이십사 비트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sample rate. Sample rate도 이 현 시대에서는 사십팔 케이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사십팔 케이로 하도록 합니다. 사이즈는 투 지, 제일 큰 사이즈입니다. 원래는 이 타스캠에 shotgun이나 헤드폰 같은 장비들을 먼저 연결해 놨어야 하는데 이 영상은 타스캠 설정 영상이므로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그 과정은 생략하고 이제 촬영할 때 어떻게 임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팬텀 버튼 있죠? 이걸 이제 오른쪽으로 합니다. 그럼 팬텀을 진짜로 킬 건지에 관한 경고창이 뜨는데요. 여기에 요 gain knob 있죠? 이 gain knob가 다 내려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클릭합니다. 그러면 팬텀이 켜지게 됩니다. 팬텀은 shotgun 마이크를 포함한 콘덴서 마이크를 사용하는 데에 주 전력이므로 무조건 켜주도록 합니다. 자, 팬텀을 켜셨다면 이제 gain knob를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촬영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촬영을 할 때는 여기 요 빨간 버튼, 이게 녹음 버튼인데 한 번 누르면 롤, 한 번 더 누르면 녹음 시작! 그리고 여기 네모 그림이 있는 버튼 있죠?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녹음이 끝납니다. 자, 이제 녹음한 것을 들어봐야겠죠? 메뉴로 들어가셔서 브라우즈로 들어가 줍니다. 그럼 여기에 오늘 방금 녹음한 파일이 뜨는데 이 파일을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재생이 됩니다. 이제 다시 촬영을 하고 나서 다 끝난 뒤에 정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gain knob를 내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팬텀을 맨 왼쪽으로 해두시고 전원을 끈 다음에 에스디를 뽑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에스디를 뽑으셨다면 여기 유에스비 미니 B라인도 삽입 해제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타스캠의 전원을 다 끄고 정리까지 완료했습니다. 지금까지 타스캠의 설정 및 촬영할 때 어떻게 하는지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